혜라님, 드디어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표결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탄핵되죠. 탄핵된다는 게 국회의원에 의해서 꼭 탄핵되고 이런 거를 의미하는 것보다는 국민의 마음에서 이미 탄핵됐거든. 마음에서 탄핵됐으면 현실에서 일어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이번에 만약에 부결이 돼도 그 역풍을 감당 못해서 국힘이 다음번에는 가결시켜야 될 것이고, 그게 안 되려면 스스로 자진하야 내려와야 돼요.
음.
제일 좋은 건 오늘 조금 있다가 열 시에 담화를 발표한다는데 그 담화에서 내려오겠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국민께 사과하고 자기가 하야하고 헌법 개정해서 내각제 구성.
음. 음.
어, 참 그거 좋아.
음.
대통령제가 너무 치명적이에요. 모든 대통령한테 권력이 집중되니까 대통령 만들려고 오직 국민 안 보고 그것만 돌진해.
음.
당이 갈려서 싸우고, 그러니까 국민은 그 꼴보기 싫어서 야당한테 권한을 많이 줬더니 또 야당 이겨먹겠다고 싸우고, 아예 이 김에 당도 없애고 거국내각을 구성을 하고 어, 국회의원 수도 대폭 줄였으면 좋겠어.
음.
한 백 명만 하고, 그리고 그냥 대통령은 국민 통합 차원에 있고 실질적인 책임 총리가 하는 내각제 그걸 하고 본인은 내려오는 거로 임기 단축해서 헌법도 개정하고 다 대통령 권한 내려놓고 책임 총리제 하면서 그렇게 발표를 하면 괜찮아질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발표를 안 하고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나 잘못한 게 없고 야당이 문제고 이렇게 얘기할 때 탄핵될 거야. 국힘이 막으면 국힘은 역풍이 더 불어. 바보처럼 지난번과 똑같이 박근혜 대통령 때를 생각해서 그때 탄핵해서 역풍 불었다. 지금은 탄핵 안 하면 괜찮을 것 같나? 박근혜 대통령은 그 자리에 있어도 국민이 두렵지는 않아.
음.
근데 지금 이 윤 대통령은 두렵다고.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 아니 국정원 일 차장한테 전화해서 뭐 이재명 한동훈 뭐 체포하라. 정상적인 마인드야? 정신병이지. 그걸 듣는 국정원 제일 차장 마음을 생각하지 않은 거야. 마음을 모르면 이렇게 등신 같은 거야.
음.
그 사람이 어 맞네, 위험 인물들 다 체포하라고 하시네 이렇게 들을까? 미친 거지? 이렇게 올라오지.
음.
그냥 자기 뜻대로 다 하면 상대방은 로봇이야? 그냥 명령하면 명령받고. 이분 마음속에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마음의 존재란 걸 아예 모르는 사람이야.
음.
대통령은 위에 있어. 그러니까 차장한테 전화해서 얘기하면 무조건 들어. 군인한테는 가서 제압하라고 그러면 가서 그냥 무조건 제압해. 에이아이야? 다 인간이? 군인들이 볼 때 우리 국민이 자기들의 형제, 부모, 자식같이 투사되는데 할 수 있겠어? 정당한 명분이 있고 정말 이건 온 국민이 맞다 이래야 돼. 비상계엄도 국민이 맞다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몰라. 그냥 대통령의 권한이지 이러고 하는 거야. 이래서 내가 늘 쇼츠에서 얘기하잖아요. 마음을 모르는 사람은 등신이라고.
서울대 아니라 뭐 서울대 할아버지 대학을 나왔어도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고 그냥 했을 때 아무도 안 받아들일 때 저렇게 혼자 병신되는 거야.
네, 지금 윤 대통령께서 국힘 의원들까지도 비상계엄은 잘못된 판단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사실 외신들마저도 일제히 다 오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괴이한 일이라고 하잖아. 그 괴이한 일을 저질렀다고.
네, 전 세계에서 혼자 당신만 지금 맞는 판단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온 세상 사람이 다 틀렸다고 하는데 특히 지금 미국에서는 아마 씨아이에이 같은 곳에서는 윤 대통령이 이상한 짓 안 할까 김정은보다 더 무서울 거야. 김정은이 왜 무서워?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마음이 이상하거든. 독재자 마음이거든. 자기 독재하기 위해서 뭐든 똑같은 사람이야.
음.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니까 주시하고 있을 거야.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때 주시했듯이. 김대중 못 죽게 보호한 게 씨아이에이잖아. 똑같은 거지. 주시하고 있는데 자기만, 그러니까 그게 미친 사람인가. 꼭 미친 게 머리에 꼭꼭꼭 이상한 소리 해서가 아니라 남과 다른 세상에 살아.
음.
그러니까 날마다 외롭지. 혼자 자기 마음이 따로 있으니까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해. 외로운 건 자기 잘못이 남의 잘못이 아니야. 자기가 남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자기 세계에 갇혀 있어서 외로운 거거든.
음. 음.
외로움이 심한 사람은 다 그런 사람이야. 자기가 이상한 열등이란 걸 알아야 돼. 자기 마음 버리고 남의 마음 하나도 이해 안 해주고.
음.
그러니까 이분이 사실은 이런 운명이 될 거라는 거를 알았거든. 그래서 위대한 이슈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아프게 될 게 너무나 정해져 있는 거야. 인생과 역사는 다 윤회해.
음.
반복된다고. 어떻게? 상대의 마음을 역지사지하지 않고 상대를 많이 아프게 한 사람은 엄청난 아픔을 받아. 박근혜 대통령도 사실은 아버지의 그 상대를 아프게 한 그 유전인자를 받은 거야. 이런 말 있죠. 자식 있는 사람은 남을 아프게 못한다. 잘못 저지르지 못한다. 왜? 무의식의 유전인자가 마음이에요. 부모가 잘못을 저질러서 남을 아프게, 그게 자식한테 그대로 유전돼. 자식대에 가서 아픈 일을 겪어. 박근혜 대통령이 그거예요. 그 박정희 대통령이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아프게 해서 그 아픔을 제대로 청소 못하고, 물론 비명행사했지만 그거로도 못 갚은 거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국민한테 지탄받고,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한테 지탄받지 않고 그냥 죽었잖아. 총살 그 아랫사람한테. 근데 그때 원성이 자자했어. 데모하면서. 모든 국민의. 그걸 대신 받은 거지, 박근혜 대통령이. 업장은 스스로 그냥 저절로 소멸되지 않아요. 마음으로 인정하고 알아차릴 때 소멸되는데 그걸 몰랐으니 당한 거지. 그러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평생은 어땠어요? 남을 아프게 했어. 검사 역할을 하면서 범죄자지 하면서 무조건 범죄자한테 아프게 할 때도 내가 이게 가해자란 걸 알고 했어야 되는데 무조건 했고, 더군다나 전직 대통령들을 공격하고 박근혜 대통령 직접 집어넣고 기소하고 엄청 아프게 한 거지. 부모를 갖다가 공격한 자식의 역할을 한 거야. 엄청 아픔을 느꼈어야 돼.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정의롭고 뭐 너무나 잘했다고 느끼고 난 다 할 수 있고 이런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 칼이 언제가 반드시 똑같은 처지로 돌아오는데 무서운 업장이지, 그치? 근데 대통령이 딱 된 걸 보고 내가 아, 그 칼이 돌아올 텐데, 자기가 대통령을 탄핵시켰는데 돌아올 텐데 이미 받았잖아. 채상병이 뭐야? 본인이 윗사람한테 항명해서 윗사람 마음 이해 안 해주니까 이제는 자기가 대통령 됐는데 아랫사람이 항명하잖아. 이해 안 해주고. 또한 조국 대표의 마음을 이해 안 해주고 그 부인을 막 감옥에 집어넣고 얼마나 뼈 아팠겠어. 그걸 이해를 안 해줬잖아. 해야지, 물론 집어넣어야지. 하지만 그걸 이해해주고 아픔을 느끼면서 적당하게 했어야 돼. 잔인하게 이해 안 해주고 했잖아. 자기도 똑같은 처지가 되잖아. 김건희 여사 넣으라고. 얼마나 아파서 고집 부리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 뭐 이명박 대통령 전부 다 기소해서 는 그 칼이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런 결과가 올까 봐 나와서 버럭버럭하고, 사실은 대통령 내외가 내 채널을 좀 보라고 그렇게 옹호를 해준 거야.
네.
극우 채널처럼 비칠 정도로 보라고. 그래서 보면 조언을 해주고 싶었어. 국민 마음에 납작 엎드려서 가야 돼. 정말. 그래야 이 칼을 피할 수 있는데 엎드리지 않는 순간, 친일 행보할 때부터 제가 버럭버럭 소리 지른 게 사실은 엄청 아파질 걸 예감하고 잘못되는 거죠.
음. 사실 위대한 이슈 처음 생겼을 때 헤라님이 탄핵 얘기를 이제 조심스럽게 하시면서 어, 자기가 저지른 대로 돌아오는 업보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실 안 믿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최근에는 어떤 분들이 진짜 헤라 선생님 말대로 되고 있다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운명은 바꿀 수가 없는 거야. 자기 마음을 알아차리고 자기의 수치, 가해자, 열등이 마음을 인정하고 꺾어야 거기서부터 피해가거든, 운명을, 그 칼을. 근데 그걸 겁없이 막 쓸 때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나라 전체가 아파지고, 뭐 아픔이 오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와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 오는 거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도와주고 싶었어. 그래서 그분들이 엄청 아픈 아기가 내면에 있거든. 버림받은 아기가. 똑같이 당할 것 같아서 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거를 피할 수가 없어.
음.
그분이 그렇게 고집부리고 국민 마음 이해 안 해주고 해서 똑같은 운명을 맞이할 텐데 가장 그 칼을 피하는 마지막 방법은 하야하는 거야.
음. 음.
국민께 정말 잘못했다 사과하고 하야해서 그 대통령 책임제가 아니라 이제 내각 책임제로 바꾸고 책임 총리로, 그리고 헌법도 바꿔서 정말 사 년제로 바꾸고, 그리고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다 내려놓고 총리로 대신하고 헌법 바꾸고 하면서 일체 내려놓고 진짜로 참회해야 되거든.
음. 네. 음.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또 고집을 부리면서
네, 만약 오전 열 시 담화에서 또 기존과 비슷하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하시게 되면
음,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탄핵 정도로 끝나지 않아. 음. 감옥에 가게 될 것이고 감옥에 안 가려고 본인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어. 그 성정으로 볼 때 고집이 워낙 세니까 죽어도 내 뜻대로 해야 되는 사람은 내 뜻대로 안 되면 뻗치는 거죠, 화가.
음. 내 뜻대로 안 되면 음.
그럼 그냥 화난 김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보기에는 건강도 위험해.
음.
너무 술을 많이 먹었어. 뒤태가 거의 술독이야 그냥.
음.
거기다 스트레스는 많이 받고. 어, 그래서 되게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지. 둘 다 위험해. 김건희 여사도 그래. 극단적이야. 내 뜻대로 안 하면 거의 성깔이 죽겠다는 성질머리야.
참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표결뿐만 아니라 김 여사의 특검법도 표결에 들어가잖아요. 대통령 내외분의 그 목숨줄이라고 할까요? 그거의 결판이 나는 날이 오늘이 됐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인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지위를 누리고 어, 국민들을 다스리는 역할을 하셨던 두 분이 이제 심판대에 선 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의식이 얼마나 무서운 거야. 나는 두 분이 진짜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옆에서 친윤이 그렇게 옹호하는 건 되게 인간적이고 옆에 사람한테는 좋은 거야. 근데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죄는 마음 인정 안 하는 거야. 남의 마음 이해 안 해주고 고집 부리고 자기 마음 올라오는 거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고 고집 부리고 이게 제일 무서운 벌인데 그 벌을 받는 거야. 둘 다 엄청 고집이 세요.
음.
그래서 아마 오늘 표결에서는 둘 중에 하나는 통과될 거야.
음.
아, 내가 보기에 김건희 여사 특검은 통과되고 윤 대통령 탄핵은 부결되지 않을까. 왜냐? 아니 뭐 국힘에서 두 개 다 부결시키면 국민이 무섭겠지. 자기들을 안 죽으려고 하는 짓이지만.
음.
근데 안 죽으려고 하는 짓인 게 죽으려고 하는 짓인 줄 몰라. 아니 탄핵을 부결시켰을 때 국민적인 역풍은 어떻게 받을 거야? 음. 윤 대통령 그냥 그 자리에 두고 보고 있을 수가 있어? 국민이? 무섭지. 무서우면 화가 나지. 화가 나면 누구한테 화살을 돌려?
국힘.
국힘이지. 너희들이 지금 똑바로 안 모셔놓고 저 지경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딸랑거리는 친윤계들 전부 어? 쥐새끼 같은 것들 죽여버리겠어. 그래서 그때같이 똑같이 데자뷔로 또 국힘도 괴멸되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에고는 그때처럼 안 당하려고 하는 게 그때처럼 하는 쪽으로 가는 거야. 내가 답답해서 항상 그때그때 달라요. 상황이 다르다.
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해도 그때는 한동훈 같은 사람도 없잖아. 그 소리 내고 국민이 그래도 보수에 아무도 없으니까 보수가 괴멸된 건데 한동훈 같은 사람을 중심으로 뭉쳐야 사는 길인데 바보처럼 윤 대통령을 붙잡고 국민이 버린 대통령 붙잡고 있으면 뭐 할 거야. 그 아직 신임하고 있는 사람을 붙잡고 거기를 손절했으면 진작했으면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오질 않아요. 이게 닭대가리인 거야. 늘 경험 정보에 의해서 판단은 에고의 실수야. 늘 그때 이랬으니까 똑같을 거라고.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래. 그 두려운 마음. 우리 국힘이 소멸될 거야. 이게 가짜 마음인 걸 모르고 거기에 따라가니까 소멸되는 쪽으로 가는 거죠. 괴멸되는 쪽으로. 그래서 그 사람들이 너무 두려우니까 김건희 여사까지 방탄을 못 해주고 김건희 여사 특검을 내주기가 쉽지. 그 특검을 내주면 대통령이 이제 오늘 담화를 일단 하고 대통령이 만약에 계속 고집부리고 잘못한 거 없다고 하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기 쉬워.
음. 네. 음.
왜냐하면 저렇게 말할 때 국민적으로 분노가 올라오는데 국힘 의원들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지.
음, 그게 국힘 의원들한테. 네.
근데 조금이라도 굽히고 사과하고 이러면 어, 좀 동정 여론이 일고 국힘 의원들도 그거는 부결시키고 김건희 여사만 가결시킬 확률이 높고.
네. 음, 만약에 윤 대통령이 사과드린다, 제 판단이 잘못됐다, 여기까지는 말씀을 하시는데 구체적인 계획, 예를 들면 임기를 단축하신다든지 뭐 총리제를 한다든지 이런 내용 없이 그냥 판단만 제가 잘못했습니다, 요렇게 애매한 태도를 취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래도 그건 고집이지. 지금은 사과할 문제야 이게. 그거는 안 통하지. 그거는 반드시 역풍이 불기 때문에 어, 그것도 작용을 하지. 국힘 의원들한테.
음.
어, 뭔가 아무 조치 없이 사과만 했다. 그것도 작용을 해. 그래서 역풍 불어서 표가 나올 수 있고.
음.
어, 그런데 이제 하야한다. 이렇게 되면 탄핵까지는 안 가야 하고.
음.
근데 어, 근데 그게 안 되고 계속 고집 부리면서 사과나 하면서 어물쩍 넘어가려고 그래.
그렇죠. 하야를 스스로 내려오시겠다는데. 음.
그러면 역풍이 부는데 그래도 김건희 여사 특검만 되고 탄핵을 가결 안 시킬 확률이 높아.
음.
너무 지금 쫄아 있어.
음.
새가슴이야. 국힘 의원들.
음.
저 등신이야. 자기들이 지금 스스로 태풍으로 걸어 들어가는 걸 몰라.
음.
탄핵시키고 나서 국민의 미움이 가라앉았을 때 읍소해야 돼. 민주당 때문에 이렇게 된 거. 너무 지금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국민 여러분 우리 대통령을 좀 그래도 미워하지 맙시다.
음.
이렇게 해서 형식을 갖춰서 헌법 바꾸고 이렇게 합시다. 거국 내각 구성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국민 마음을 달래주지 않고 무조건 방탄하는 쪽으로 가?
음.
그건 국민의 미움이 치솟지. 음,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될 텐데 만약에 김건희 여사 특검까지도 다 방탄을 한다? 그러면 괴멸이지. 그냥 국힘은 이제 끝난 거야. 둘 다 방탄하면 국민들이 가만두지 않고 작살을 내버릴 거야.
네. 네.
음.
보통 탄핵안 표결을 앞두고 대국민 담화를 하신다고 했을 때는 예측이 아마 사과나 어떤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것이다. 이게 기본적인 예측인데 그동안 윤 대통령의 행보가 너무나 <laughs> 예상을 벗어나는, 이번 비상계엄령도 사실은 예상을 벗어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 생각 저 생각이 좀 드는데 어쨌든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음, 그렇지. 그 고집 때문에 아마 고집이 안 죽고 내가 아직도 잘했다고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야. 미친 사람입니까? 이재명 대표랑 한동훈 대표랑 국회의장이랑 전부 다 어? 집어넣으라고 교도소까지 청소하고 방을 비우라고 했...
네, 방을 확보해라 이런 지시를 했다는 얘기가 있죠.
그따위 짓을 해놓고선 그게 잘못인지 모르면 그게 미친놈이지 그게.
근데 그 미친놈이 안 죽으면 사과나 대충 하면서 고집 부릴 거예요. 그러면 안 죽은 거야.
음.
끌어내려야 되는 거야. 그 사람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고.
음. 우리 국민들은 윤 대통령의 지금 마음을 주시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지.
네.
못 믿는 거지. 만약에 하야하겠다 이러면 모를까. 그렇지 않고 그냥 사과 정도는 그냥 고집 부리고 있는 거야. 어떻게든 이 위기만 모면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그걸 사과만으로 넘어갈 문제가 아니고 늘 했던 짓이 있거든.
음.
늘. 그리고 거짓말이 이제 입에 붙어서 그분이 하는 거짓말은 하도 거짓말 많이 하니까 대통령실까지 이제 같이 거짓말하대.
음.
어, 대통령이 체포하라고 한 적 없다 하더니 바로 일 분 만에 처리하고 이따위 짓을 하는 걸 국민이 보면서 대통령과 대통령실 아무도 못 믿어.
음, 음.
그래서 내려온다 소리를 안 하고 저렇게 사과만 하고 어떻게 넘어가려고 한다. 그러면 역풍 불죠. 그렇기 때문에 국힘 의원들이 이번에 오늘 아마 대통령뿐이 아니라 국힘의 운명도 정해지는 거예요. 국힘도 어차피 그걸 알아야 돼. 대통령은 그 자리 유지 못해요. 내려와야 돼. 그거는 정해진 사실이야. 스스로 내려오느냐 끌려 내려오느냐의 문제고 어, 내려와야 되는 건 기정사실인데 그걸 막으려고 할 때 끝까지 고집부리면 같이 버릴 거다.
음.
국민이.
음.
정신을 차려라. 등신 같은 짓 하지 말고.